빨리 나와. 너가 왜 여기 있냐고. 너가 왜 여기 있냐고. 아. 이게 훈툰이라는 만둣국입니다. 만두 먹을 때 이것 찍어 먹거든?
어.
근데 처음 먹으면
是吧？侬个老人没到，勿好过户，只好改套餐。侬讲侬帮改成最便宜的套餐，搿月再去过户。侬讲马上好过啊？伊讲勿来事，三月份过，三月份打好，拿手打好，拿拿六两分，拿两人过好户再过来。
嗯，那可以。
对伐？侬只要我搿搭最早是过好户过来寻。
其实我埃面是不是来手上办清爽知道吗？
길 이름이
무슨 로?
티엔, 티엔이 어, 달다, 아이가 그지?
아, 어, 달다. 티엔아이로. 오, 그렇네. 블루레몬 있네. 대박.
저거 한국에도 있는 거야?
저 엄청 유명해.
에이. 나, 나 미, 미니소 가는 거 찍을래. 아, 스타킹 살까?
슬리퍼. 나 슬리퍼 사야 돼.
어, 야, 너 슬리퍼 사. 여기서 나는 스타킹 살래.
귀엽다고. 어, 귀여워.
아, 나 이런 거 사고 싶다고.
옷바구니 아닌가요? 큰 물티슈 따로 있을까?
귀여워. 짜증나.
아, 이거 물티슈. 이거 사. 나 이거 써.
오케이, 오케이. 맛없게 생겼냐? 우리나라 게 제일 맛있어 보여.
그러니까.
<laughs> 먹자라리시네요.
감자. 삼겹살.
그래.
여섯 개. 뭐가 소고기인지 모르겠어.
그래? 이게 소고기 같은데?
이게?
어.
양이면 어떡해? 나 양.
아, 이거 소, 이거, 이건가?
아, 뭔가 그걸 것 같아.
맛있는 냄새 나.
응. 맛있어? 맥주 한 잔에.
미쳤다.
그지? 근데 맛있지 않아?
음.
맥주도 맛있어.
미쳤다.
맛있지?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알겠게. 뭐 먹을 거? 맥주 맛있게.
충격적이야.
그지?
응.
나도 그랬어. 옛날에 야채 먹고. 네가 알던 가지가 아니야.
那我们看一下炒菜。
好的。
내가 그거 위챗페이로 한 건데.
응.
근데 이 안에 내가 돈이 얼마 들었는지 모르겠거든?
와. 아, 근데 너 거 진짜 이쁘다.
그래?
어. 우와.
딩동댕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와. 우와. 어, 약간 명동 같다.
어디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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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하다, 느낌이.
우와.
약간 중국 같아?
어, 좋아. <laughs>
그냥 지나가다가 사람들.
우와.
예이.
팬 아니야?
<laughs> 왜 그래? 난 찐팬이란 말이야.
예이.
예이. 난 신날 때 예이라고 해.
난 슬플 때 바이올린. <laughs> 난 신날 때 예이라고 해.
짜증나. 짜증나. 아니, <laughs> 이제 너가 나보다 더 개그 욕심 있다고 짜증나. 열받는다고.
분발해.
<laughs> 싫어. 분발해라. 분발해라, 삼성. 뭐냐, 이게. 어? 뭐냐. 너무 비교되잖아.
애플은 사람도 많아.
담지도 못하네, 다.
엄청 바글바글.
아, 너무 예뻐.
동방명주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우와. 우와.
너무 관광객
아, 아닌데.
내가 널 찍어줄까?
그 사람 별로 없지. 음.
喝啤酒的，口感清爽。开几支啊？这边
两个都开一下，拿酒杯。
근데 진짜 춥다.
我错，我来错。
아니, 어제도 추웠잖아.
嗯。
我也好想配合你拍视频啊！这边的风吹的，这个面好像不受我控制了。
오!
뭔지 알았어. 동영상 찍으면 더 열심히 해야지. 아, 진짜? 그런 것 같아. 우와. 땅에 닿으면 어떡해? 이거 기술이 있나? 아니, 소리나?
나 점심 뭐 먹을래?
뭔가
괜찮아?
맛있다. 어, 어제랑 그런 게 아니야.
어, 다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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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하네.
얘가 조금 더
음, 맛있는데?
괜찮아? 그치? 내 마라탕 좋아하는 게 알겠지?
음, 우와.
응.
여기 나 이제 혼자 와도 되겠다.
응. 그 배달도 돼.
어. 아니, 뭐 하냐고. <laughs> 아씨, 슬랩스틱 하지 말라고. 우와. 아, 너 여기, 나, 너 브이로그에서 봤다고.
얘는 원래 까눌레 파, 아, 까눌레 있네.
어디 있어?
여기.
어, 그렇네.
응.
然后呢，他要咖啡和茶水畅饮给我个报价，是他们给到我的，这个价格不可能再低了。
맛있겠다.
本来他对的，就只有茶水，就只有茶，
맛이 있었으면 좋겠다.
아, 이게 진짜 기대돼.
칸, 까눌레?
아니, 이거.
아, 치즈케이크.
응.